안녕하세요. 아이러브 대장입니다. 오늘은 유럽 상추, 아삭아삭한 유럽 상추를 여기 한 2m 되는 요 화단에다가 한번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흙이 한 번씩 이렇게 이거를 걸러서 한번 흙을 뒤집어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요새 비가 왔다가 비가 안 와서 좀 가물은 기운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탄 작업을 이렇게 쭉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화단이 작은 화단이라도 야, 힘드네요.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하기가 모종삽으로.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흙을 잘 이렇게 다듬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요 상추 커가는 과정을 영상에다가 계속해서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어디냐면 대청댐 앞에 있는 카페 포레스트입니다. 카페 포레스트. 지금 저기가 카페고요. 저기 보이시죠? 예. 여기가 이제 주차장. 쭉 보면 이제 연산옥꽃도 활짝 피고, 예, 요 복숭아. 여기서 겨울에는 여기서 캠프파이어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흙을 이렇게 쭉 다듬어서 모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그냥 일반 적상추하고 그 녹색 상추를 심어야 되는데, 그게 시장에 지금 안 팔아서 유럽 아삭아삭한 상추, 유럽 상추를 한번 심어보도록 할 건데요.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흙을 잘, 그 다음에 이제 쑥에서 흙갈이를 이렇게 한번 쭉 하면서 이제 평탄 작업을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잡초 같은 것도 있는 것도 이렇게 한번 흙을 뒤집어 까야, 예, 잡초도 풀도 안 나고 이렇게. 예. 자, 이제 이렇게 평탄 작업이 잘 됐죠? 그러면 예, 여기 한번 봐주실까요? 예. 요게 유럽 적상추, 적상추가 아니라 유럽 상추랍니다. 이게 유럽 상추. 예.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쭉 밑에서 이렇게 쭉 누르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줄 간격에 맞춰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좀 이따가 물을 주면 되는데, 예, 이렇게 됐죠? 지그재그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상추를 얼마나 먹으려나, 아, 이거는 또 잘 안 빠지네요. 이거 해볼까요? 예, 이렇게 빠졌습니다. 좀 간격을 둬서 이렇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이구, 어이구, 간격을 둬서 이렇게 모종을 한번, 예. 이렇게. 이게 아기 다뤄서 이제 살살 이렇게 해야, 예, 되겠죠? 예, 예. 이렇게, 예. 예. 아이고. 예, 이렇게. 자. 예, 상추는 보통 심은 지 제가 알기로는 이 상태에서 한 열흘이면, 일주일에서 열흘이면 이거 따먹거든요. 이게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 거라. 예, 이렇게. 자, 콕 눌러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쭉. 예, 예, 예. 금방금방 이렇게 심죠? 예, 여기다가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고, 이쪽에다가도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이게 물 주는 때를 어떻게 잘 맞추려나 모르겠네요.
왜 이렇게 너무 충충 심는데?
엄청 촘촘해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상추를 심으면 물을 흠뻑 줘야 얘네들이 이렇게 뿌리 내리는데, 맞죠?
예, 예.
대표님? 아, 옆에 계신 분이 우리 그 대덕구 장애 센터의 대표님이십니다. 이 농사 짓는 걸 되게 좋아하시고요. 상추는 이렇게 심는 게 맞죠?
<laughs> 맞습니다. 예.
여러분, 이게 집에 텃밭 같은 데 있으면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짧은 이렇게 뭐 상추가 됐던 뭐 채소가 됐던 이렇게 심어보면 뭐 굳이 그 시장이나 마트에 안 가더라도 계속해서 매일같이 이게 싱싱한 야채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 20개 정도 심었는데 과연 여기서 몇 개가 죽고 몇 개가 살지는.
너무 가에다 붙인 거 아니야?
조용히 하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 제가 이 성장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상추 심는 체험 영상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아이러브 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